일 번 동작 오른발 걸어 나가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셋, 넷. 오른쪽에 다섯, 시선, 여섯, 일곱에 오른손 머리 옆에 한 번 더 오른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 상태에서 왼쪽 방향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왼쪽으로 다섯, 손가락 두 개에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 더. 일 번의 앞동작 오른발 앞에 걷고 걷고 오른쪽 놓고 시선 치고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왼쪽 일곱, 여덟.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하나, 오른손 둘, 반대 셋, 넷. 다시 한 번 더. 하나, 오른손 앞에 놓으면서 둘, 왼발 오른발에 셋, 넷. 그리고 뛰면서 다섯, 여섯, 안쪽으로 돌면서 다섯, 여섯, 엉덩이 빼서 일곱, 여덟. 한 번 더. 여기 상태에서 오른쪽 하나, 왼발 따다닥 뛰어서 일곱, 여덟. 이 상태에서 한번 왼쪽 방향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걸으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시 일 번 동작 빠르게 오른발 앞에, 오른발 앞에 어깨 밀고 시선 치고 셋, 넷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밀어서 셋, 넷. 아까 그 동작을 오른쪽으로 가면서 동작 연결하면 하나, 왼발 따다닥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얘를 오른쪽 방향으로 요 상태에서 하나, 왼발 오른쪽으로 셋, 넷, 다섯, 여섯, 정면에 일곱, 여덟. 왼쪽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걸어서 셋, 넷. 일 번 동작 한 번 더요. 오른발 하나, 둘, 어깨 치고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왼쪽 이동 셋, 넷, 밀어서 셋, 넷, 찍고 왼발 따다닥 돌려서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걸어서 일곱, 여덟. 이 번 동작 발의 방향은 왼쪽, 오른쪽, 뒤에, 정면. 발을 무슨 발 먼저 움직이는 상관없이 왼쪽 가면서 하나, 반대 둘, 뒤로 빠지면서 셋, 구르고 넷에 입술. 요 상태에서 오른쪽, 왼쪽, 오른발 셋, 넷에 손가락 두 개, 손바닥 뒤집어서 넷. 오른쪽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이 번 동작 하나, 둘, 빠지고 입술 오른쪽, 왼쪽, 셋, 넷. 자, 이 상태에서 오른발 짚으면서 두 번, 세 번. 자, 양손에 주먹 쥐어서 가슴에서 이렇게 하트를 조그맣게 만들어서 하나, 둘, 셋, 넷. 오른쪽으로 다섯, 여섯. 발 비벼서 일곱, 여덟. 한 번 더 오른쪽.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오른쪽. 하나, 둘, 셋, 넷. 머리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 번 동작 한번 해요. 왼쪽. 하나, 하나. 빠지고 잡고 오른쪽, 왼쪽. 따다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된 상태에서 오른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손은 하나, 둘, 셋, 셋, 넷, 셋, 넷. 다시 오른발 하나, 반대, 둘, 다시 꾸며서 셋, 아래쪽, 넷 하고 벌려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 더 오른발 하나, 둘, 위에, 아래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된 상태에서 걸으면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을 오른발 짚어서 손가락 이렇게 찝은 상태에서 오른쪽 눈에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하고 하나, 둘, 셋, 넷. 손바닥 위. 다시 한 번 더. 뒷동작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음 먼저 오른쪽 짚어서 찌르고 찌르고 앞에 잡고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. 이 번 동작 연결. 왼쪽 뛰고 뛰고 빠지고 입술 오른쪽 왼쪽 따다다 컬 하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. 삼 번 동작. 자, 이번에 마지막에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잡은 상태에서 자, 왼발부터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뒤로 빠지면서 왼쪽 올려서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왼발 앞에서 다섯, 여섯 숙여서 일곱, 여덟에 오른쪽 얼굴 가리기. 다시 한 번 더. 사 번 동작, 아, 삼 번 동작 뒤 앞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된 상태에서 왼손 허리 차고 오른손 가슴에 한 번, 두 번, 세 번 머리 양손 잡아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왼쪽 쳐다보기.
한 번 더. 사 번, 삼 번 동작 앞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머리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된 상태에서 왼쪽 쳐다본 상태에서 왼발부터 저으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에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 더. 왼발 하나, 둘, 셋, 넷, 왼쪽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 상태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네 번 걷고 셋, 넷. 다시 왼쪽 쳐다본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걸어서 셋, 넷. 자, 삼 번 동작 연결. 잡아서 왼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잡고 한 번, 두 번, 세 번, 머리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사 번 동작. 자, 왼발부터 찍어서 양손 돌려서 털고 돌려서 털기. 왼발 하나, 둘, 셋, 넷, 리드, 네 번, 한 번 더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 상태에서 다리 모아서 자, 몸 전체에 리듬 주면서 오른손 손가락 이렇게 오라고 손짓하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리 벌려서 다섯, 여섯, 양손 잡아서 오른쪽, 왼쪽 잡기. 한 번 더. 다리 모아서 사 번 동작. 뒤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이번에는 오른발 짚으면서 시선 쳐다보면서 뛰고 넷, 셋, 넷 걸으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시 상업의 윗동작. 하나, 둘, 셋, 넷, 바닥 밀고 밀고 잡고 뛰고 뛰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이 상태에서 다리 벌려서 손 올라오면서 하나, 둘, 셋, 넷 숙여서 다섯, 여섯, 왼발 일곱, 여덟. 다시 세 번 하고 숙여서 걸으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 더 잡아서 하나, 둘, 셋, 넷. 숙이면서 약간 흔들어서 숙이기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시 세 번 하고 그냥 숙이기. 걸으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.
자, 사 번 뒷동작 빠르게 하나, 둘, 따다닥 흔들고 놓고 컬, 컬, 따다닥 숙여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 넷. 사 번 동작 싹 연결. 왼발 짚어서 한 번 치고 두 번 치고 리드 네 번, 한 번 더. 하나 치고 두 번 쳐서 다섯, 여섯 모아서 하나, 둘, 셋, 넷, 바닥 밀고 밀고 잡고 뛰어서 and 셋, 넷 찍고 머리 셋, 넷 웨이브 하고 따다닥 흔들고 놓고 컬, 컬 따다닥 숙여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마지막 오 번 동작. 이 상태에서 왼발 힐 찍으면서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세 번 털고 일곱, 여덟. 한 번 더. 오 번 동작 왼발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세 번 찍고 일곱, 여덟. 자, 이 상태에서 왼발을 두 번 밟으면서 오른손 두 번을 돌리기. 하나, 둘. 자, 왼발 찍으면서 셋, 넷. 한 번 더. 다섯, 여섯, 일곱에 눌렸다가 당기기. 다시 한 번 더. 왼발을 사십오 도에 놓으면서 하나, 둘. 정면 보면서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, 두 번, 삼 번에 있는 뒷동작은 동일하게. 오 번 동작 연결. 왼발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세 번 털고 머리 두 번 밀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잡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